신천지 12지파 장년회 여러분, 참으로 답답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책임도 다 지시고 또 교회의 기둥으로 봉사도 열심히 하는 줄 압니다. 안팎으로 작금의 사태가 어수선한 것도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지금 장년들에게 책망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6장 8절 이하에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하여 말씀해 주셨습니다. 죄는 여러분이 저희 두 증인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의에 대하여는 여러분이 저희를 보는 것이 예수님을 보는 것이라 합니다. 심판이란 종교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오셨으니 세상 종교 지도자들이 역할이 여기까지라 하십니다. 여러분은 제 말을 믿으십니까? 저희들이 이만희처럼 자의로 말하는 것 같습니까? 저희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가정에 자녀가 있는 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도 있겠지만 가장으로서 옳고 그름을 잘 깨달아서 가족들에게 신앙의 모범이 되고 가족 구성원들을 바른 곳으로 잘 이끌 의무가 있지 않습니까? 왜 진실에 침묵합니까? 왜 불의에 눈을 감나요? 나는 불의가 좋아요 이러십니까? 자녀들 보기 부끄럽지 않습니까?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모든 걸 잠시 멈추고 현실을 냉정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의 신천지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정녕 우리 장년들은 못 느낀단 말입니까? 당신들은 바보입니까? 온갖 방송에 신천지의 불의를 드러내고 있는데 정작 그 안에 있는 당신들만 모르는 것입니까? 아니면 모른 척 그들의 만행을 덮어주고 있나요? 우리 두 사람도 그곳에 있었지만 차마 부끄럽고 쪽팔려서 내가 저런 곳에서 9년이나 사업도 팽개치고 올인하며 신앙을 했다는 게 나 자신이 한심하기 그지없습니다. 여러분들도 나같이 되실랍니까?
여러분 어느 누구에게나 떳떳한 장년이 되십시오. 사단마귀 이만희를 섬기며 바른말 하는 저희 두 사람들을 그들과 하나 되어서 같이 손가락질 합니까? 왜 찌르는 자에 속해 있습니까? 저희들이 나팔 부는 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지각을 사용해서 장성한 자가 되어 선악을 분별하는 장년이 되십시오. 21세기에 이런 일이 웬일이란 말입니까? 유튜브 보지 말란다고 안 봅니까? 그들의 교리가 자신 있다면 뭐든지 보고 판단하라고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것이 정상 아닌가요? 무엇이 두려워서 무엇이 숨기는 게 많아서 보지 말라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의심도 안 해봅니까? 여러분은 이만희가 이때껏 행하여 온 추잡한 것을 보면 저놈이 과연 예수님과 하나님 천국이 함께하는 놈일까요? 그런 천국이면 여러분 가실 필요 있어요? 왜 단순한 것도 판단 못합니까? 뇌가 하나 없어요? 제발 정신 차리고 다시 성경을 펼치시고 회개하고 이곳에서 나오세요. 가정을 지키세요. 그리고는 가만히 지켜보십시오. 이곳이 어떻게 되는지. 성경은 요한복음 10장 35절에 1.1억도 땅에 떨어지지 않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패하지 못한다 했습니다. 엊그제 교육할 때 이제는 보혜사란 칭호도 하지 않기로 교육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기에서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보혜사란 칭호를 쓰지 않는다는 것은 지 자신이 보혜사가 아니라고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왜 못 느껴요? 보혜사가 되지 못하면 이긴 자도 될 수 없고 약속의 목자도 될 수가 없고 보혜사가 아닌데 어떻게 평화의 일을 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지 자신이 여기에 아무것도 해당 사항이 없다는 것을 스스로 드러내고 있는데 여러분은 무엇을 보고 있어요? 정신 차려요!